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지만TV 지만입니다. 여기는 가락시장역에 왔습니다. 오늘은 닭볶음탕을 먹으러 왔는데요. 지금 가는 곳은요, 여러 TV에 나오고 많은 연예인들의 맛집이라고 알려진 곳인데요. 15년 내공이 살아있는 닭볶음탕. 자, 너무 궁금해서 또 달려왔습니다. 여기 아까 가락시장 3번 출구에서요, 걸어서 한 8분 정도 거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집안이는 또 잽싸게 달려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달려갑니다. 쭉 올라오시다가요, 첫 번째 보이는 골목에서 우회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다 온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이름이 진또배기예요. 자, 오늘도 진짜 맛깔나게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들어가기 전에 밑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자, 들어갑니다. 여러분, 여기 안에 들어오시면요, 와, 테이블이 엄청 많아요. 제가 지금 거의 3시에 와가지고 점심시간이 끝나는 시간에 왔어요. 여기 브레이크 타임은 없고요. 여기 TV 나오신 거 생생정보통도 나오셨네요. 아, 여러분, 이렇게 문 앞에는 연예인들 사인이 이렇게 있네요. 와, 많이 왔다가 가셨습니다. 오. 자, 여기가 메뉴판입니다, 여러분. 제가 먹을 거는요, 오늘 닭볶음탕이니까요, 요리 있네요. 예, 닭볶음탕. 그 식사료도 있고요, 추가 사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추가 반찬은 셀프입니다. 아, 여러분, 시키자마자 바로 나옵니다. 와, 엄청 빨리 나오네요. 자, 밑반찬은요, 간단하게 4종류예요. 김치, 고추 된장 무침, 흰무, 깍두기. 와, 그 다음에 요게 닭볶음탕 소짜리예요. 2, 3인분이라 그러는데 다 한번 볼까요? 오, 양이 좀 됩니다. 아, 여러분, 맛있겠네요. 어느 정도, 와, 좀 끓인 것 같아요. 자, 일단 위를 먼저 보여야 되니까 뭉부터. <laughs> 자, 와, 야, 이거 매콤하면서 여러분 칼칼한 맛 있죠? 와, 이거 또 색다르네. 어우, 야, 이따가 이거는 살이 있죠? 칼국수 살이 넣어가지고, 와, 같이 먹으면 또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와, 닭볶음탕은 끓이면 끓일수록 또 이게 걸쭉해지면서 또 우러나죠. 와, 야, 국물이 맛있네요, 국물이. 예. 예? 쫄아야지 맛있어요? 아, 여러분 이거 조금 더 쫄아야 된대요. <laughs> 그래야지 맛있대요. 아, 거기도 국물이 칼칼한 게 이게 완전 담백한데 이거. 우와. 여러분 그럼 딱 5분만 더 졸이겠습니다. 5분 뒤에 봬요. 여러분 5분 됐습니다. 자, 오, 국물이 조금 더 좀 진해졌는데요. 조금 더 걸쭉해졌네요. 여기 떡이 있어가지고요. 떡볶이 떡이에요. 와, 야, 이것도 완전히 구수해졌는데요. 칼칼하면서 매콤 칼칼 구수. 닭은 닭다리죠. <laughs> 자, 여러분 다리 하나 하세요. 다리 한 점. <laughs> 아, 뜨거워. 바꿀게요. 아, 뜨거워. 야, 와, 국물, 와. 이게 여러분 생각보다는 많이 안 짜요. 그냥 매콤하면서 칼칼한 그 맛 있죠, 국물이. 그리고 담백해요, 들어가는 게. 그쵸? 아, 매콤한 그 맛이, 매운맛은 한 중간 정도 되는데, 조금 쫄면 이거보다 조금 매울 것 같은데, 그래도 그렇게 부담스럽게 그렇게 맵진 않아요. 감자. 감자도 제대로 익었네요.
맛있네. 아, 요거 나왔네요. 우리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모가지. <laughs> 이제 양념이 안에 제대로 배기 시작했어요, 지금. 야, 이거 그냥 먹기에는 너무 좀 그런데요. 아, 또 한 잔. 아, 어른 사이다를 또 한 잔 해야겠는데요. 저기요, 두꺼비 한 마리 주시겠어요? 이게 두꺼비 맞죠? <laughs> 두꺼비 한 마리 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이거 안놈이에요? 가! 안놈. 이야. 여러분 또 시원하게 한 잔. 자, 안녕하세요. 아. 와, 여러분, 이 고기는 솔직히 닭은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다 닭은 비슷한 맛인데 이 국물이요. 와, 이게 진짜 사람, 이게 괜찮습니다. 이게. 이거예요, 이거. 이게, 와, 진짜. 와, 매콤하면서 칼칼한 그 맛 있죠? 달짝지근하면서. 야, 이거 말이 표현이 안 되는 그 맛, 이게. 와, 여러분, 닭은 한 마리가 들어왔는데 좀 작은 닭 있죠? 몇 톤지 모르겠는데 이게 13호라 그래요? 이게 좀 작은 닭인데 연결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살이 엄청 쫄깃쫄깃해요. <laughs> 가슴살도 푸석한 게 하나도 없네. <laughs> 다 쫄깃쫄깃한 거 있죠? 가슴살 있죠, 여러분? 여러분들 퍼복살 싫어하시는 분들도 여기 오시면은 이렇게 쫄깃쫄깃해서, 아, 요거 드실 것 같은데요? <laughs> 진짜 쫄깃쫄깃해요. 와. 여러분, 여기가 보니까요, 닭 요리 전문점이네요. 와, 그래서 TV 나온 거 보면은 다 이렇게 이걸로 나왔어요. 닭볶음탕하고 한 마리 닭백숙 그런 거 있죠? 와. 아, 여기는 여러분이 와서 한번 딱 국물 딱 드시는 순간에 진짜 이게 또 제 있죠? 별이 내려올 거예요. <laughs> 국물 딱, 아, 딱 한 숟가락 하면 바로 그냥 별빛이. <laughs>
별빛이 내린다.
와, 여러분, 이 국물이 지금, 와, 이제 상당히, 우, 야, 엄청 진해졌어요. 이거 보세요. 와, 와, 이 국물 보세요. 와, 보이시죠? 와, 닭의 양념도 잘 배가지고, 오, 이야, 이야. 칼국수 사리를 시킬게요. 칼국수 사리. 저기요, 칼국수 사리 하나만 주시겠어요?
또 하나 낼 거니까 됐어요.
아, 오케이.
맛있어요. 드셔보시면은
예, 리뷰 봤어요. 여기 칼국수 사리랑 꼭 드시라고 나오더라고요. 칼국수 사리 나올 때요, 육수를 가져오셔가지고 육수를 여기다 다시 넣네요. 그래갖고 칼국수 사리를 넣나 봐요. 아, 여러분, 이거는 칼국수는 바로 한 5분 정도만 조금 끓여가지고 딱 익으면은 바로 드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 보시면은 구독, 우리 시청에 비해 너무 이렇게 구독을 안 하시고 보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우리 시청자님들. 여기 보시면은 이 도표가 와, 1.5%만 구독자고요. 98.5%는 미구독자예요. <laughs> 예? 그 밑에 구독 누르시면은 돈 안 들어가는데, 와, 구독과 좋아요는 지만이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요즘에 사리를, 칼국수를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라면 사리보다는 칼국수 사리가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왠지 모르게. 아, 칼국수 면발에 국물 양념이 잘 배가지고요. 와, 쫄깃하면서 이 국물하고 같이 너무 잘 뱄어요. 그러니까, 오, 아. 여러분, 오늘은요, 여기 옆이 가락시장역이거든요. 여기서 걸어서 제가 한 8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7, 8분? 여기가 진또배기인데요. 여기가 25년 동안 사장님께서 닭 요리 전문점으로 해가지고, 와, 닭 요리로 그냥 끝장을 본 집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 닭볶음탕, 오, 다 볶음탕의 종류가 많잖아요. 뭐 이렇게 국물이 없는 이렇게 볶음도 있고 국물이 좀 있는 그것도 있는데, 이거는 국물이 조금 있으면서 매콤하면서 칼칼한 맛 있죠. 와, 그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오셔서 식사 한번 하시고요. 와, 그 마지막에 보셨죠? 칼국수 사리. 칼국수 사리에다가 또, 와, 마지막에 입가심으로 또 그 한 젓가락 그거 아시죠? <laughs> 진짜 배부르네요. 오늘 너무 잘 먹었네요. 여러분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밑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예, 상당히 감사합니다, 여러분.